백스윙 갔잖아.
음.
잘 만들었어. 여기서 공을 어, 프로들이 lagging을 많이 한다고 이걸 엄청나게 끌고 와. 그럼 여기서 공 치려면 어떻게 돼? 이미 늦어버린 걸?
안, 음, 네.
공을 맞출 수가 없는 걸? 그러면 어, 우리 프로들이 아마추어들을 공 잘 맞추게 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잖아.
음, 음,
그럼 사람마다 때리는 포인트를 찾아줘야 돼. 근데 때리는 포인트는 뭐냐면 어, 백스윙 가서 top이 올라갔지.
음, 네.
그럼 여기서 일 번 팔을 내리는 느낌과 이 번 힙이 약간 써진 느낌 보여?
턴. 네,
내리고 힙 쓰고 왔지.
네,
왔으면 오른쪽 옆구리가 그냥 도착을 했잖아.
네.
어, 거기서 하는 동작은 오른팔을 피면 공이 맞는 건데 이까지 뭐 하고 있어 지금?
음, 아,
너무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너무 많이 벗어난 거 아니야?
너무, 네.
그럼 여기서 공 치려면 어떻게 때려? 못 때리지.
못 때리는.
그럼 여기서 공 때리는 포인트를 찾아주는 거야. 너는 요쯤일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팔을 펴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팔을 펴야 공이 편안하게 맞고 머리도 뒤에 남겨져 있고 피니시 올라왔을 때도 이쁘고.
아, 오케이.
자, 백스윙을 가보자고. 거기서 스탑. 힙 쓰고 팔 내려오는 위치 알지?
네,
오케이. 다시 다시 back top. 힙만 살짝 돌아봐봐. 그래도 팔이 내려오려는 게 느껴져?
네.
오케이. 다시 back top. 그럼 내가 중요 포인트로 놔두는 게 뭐지? 오른쪽 겨드랑이가 어떻게 된 상태에서? 붙은 상태에서?
붙은 상태에서.
그렇지. 힙 턴하고 스탑. 다시 백. 지금도 너무 많이 간 거잖아.
아, 이 정도만.
오케이. 다시 힙 써서 내려오면 스탑. 오른쪽 손이 너의 오른쪽 옆구리쯤. 지금은 허벅지까지 와보지.
아,
어, 거기서 오른팔을 그냥 공 쪽으로 탕 펴봐. 어, 그럼 공이 쉽게 때릴 수 있고 맞추는 행동을 할 수가 있다고.
아, 아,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팡.
빵 쳐줘야 돼. 어, 근데 너가 원래 가던 대로 끌고 가봐.
아, 나는 원래 한 이 정도.
쭉. 그, 그, 거기서 어떻게, 거기서 어떻게 때릴 건데 지금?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고 했어.
못 맞추잖아. 그러니까 공을 앞에서 때리잖아.
아,
뒤에서 때려줘야 돼. 다시 back top.
탑에서,
십, 팔, 거기서 펴내야 된다. 그럼 그걸 왔다 갔다 연습 반복. 그렇지. 하고 피니시까지 가봐. 그럼 머리 자리도 딱 그 자리고.
아,
공은 그렇게 뒤에서 때려야 돼.
이렇게.
그렇지. 공을 때려봐봐. 오른팔을 펴서 그냥 공을 퉁 가볍게 맞춘다 생각해봐. 그냥 가볍게. 어, 그게 그냥 공 맞추는 느낌이야.
네.
그렇지. 공 맞추는 방법은 이거라고.
오.